어디를 가도 마음이 들뜨는 계절 가을, 맛과 멋을 찾아 떠난 완주군에는 시골 정취가 손맛으로 되살아난 시골 밥상이 길손을 반깁니다. 화려하지 않아 더욱 여운이 깊은 푸짐한 한상 차림이 있는 곳, 지금 완주군으로 전라도 밥상 맛보러 떠납니다. 완주로 떠나는 식도락 여행, 그 시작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곳, 봉동 생강골 시장입니다. 장날 추억이 떠오르는 정겨운 시골 오일장으로 대를 이은 맛집이 많기로도 아주 유명하답니다. 물론 제철 농산물의 터줏대감 상인들도 유명하고요.
안녕하십니까. 전라도 밥상의 최재원입니다. 아, 이곳은요, 로컬 푸드의 성지이죠. 완주입니다. 요즘에 이제 완주하게 되면은 전북을 오시게 되면 꼭 한 번씩 들리는 그 도시가 완주인데, 그도 그럴 것이 이 완주가 전라도 밥상을 또 알아보시. 아, 야, 오프닝 찍는데, 야, 오프닝 선이 최고입니다. 아, 완주가 이 전북에서 작년과 올해 그리고 전라도 방문회에서도 완주 방문회로 지정이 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꼭 들렸다는 곳인데, 그도 그럴 것이 이쪽에 뭐 볼거리 먹을거리가 많아서 이 hot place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도 바로 오일장이 지금 서고 있는 봉동 생강골 시장입니다. 아, 시장에 왔으니 시장을 또 둘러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시장에 또 재밌는 거 한번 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생강이 이렇게 생겼구나. 늘 이렇게 잘라져 있는 생강만 봤는데, 이렇게 또 줄기 있는 것도 처음 보네요. 와, 생강 이렇게, 오, 이렇게 넙대대?
생강의 그 생강 특유의 그 향은 나지 않아요? 이게 이제 껍질을 벗겨진 않아 본데. 어머니, 여기 봉동 생강골 시장이라고 하잖아요.
봉동 생강이 유명하지. 봉동 생강이라면 어디서나 다 알아줘요.
생강이
에?
여기가 왜 유명해졌어요? 생강이.
생강이 맛있고 좋으니까 여가 많이 하고 생강 사러 막 서울, 전주, 군산 그런 데서 다 와요.
맛있고 좋아서. 아, 잠깐만. 오, 전국 각지에서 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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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강 사러.
생강 사러? 오.
생강이라고 다 생강인 것이 아니야.
아, 여기 봉동의 생강이어야만이 진정한 생강이다.
여 봉동, 엄마, 연하고 좋고, 그래야 실 안 배기고.
네. 네네. 여기 지금 시장이 5일장이잖아요.
응, 5일자. 오늘은 저 20날 아니야?
네.
그럼 이제 25일 날이 또 기고.
끝자리가 0하고 다섯 밤 나면 또 이제 장에 들어서고.
다섯 밤 자면 또 기고. <laughs>
네.
5일 만에 돌아온 골목마다 활기가 넘쳤는데요.
와, 먹거리가 종류별로 천국이더라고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곳이 국수집인데요. 여기는 각자 사연을 가진 국수집 세 곳 중에 하나입니다. 탁자 두 개가 전부인 식당에 손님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바로 맛과 가격. 후다닥 말아내 주시는데도 손님의 입맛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냥 하는 거지. 뭐 생활이 다른 거 못 하니까. 이게 제일로 쉽잖아요. 반찬도 많이 안 해도 되고 김치만 담으면 되고.
야, 보통 이렇게 장에 왔을 때 저는 꼭 먹게 되는 게 이제 어머니 따라서 손잡고, 아, 냄비 우동 아니면 이 바로 그 잔치국수 같은 거 있잖아요. 국수. 야, 그냥 멸치 육수에 우러낸 국수. 아, 이 양 보소. 와, 양 엄청 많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판매되는 것 중에 가장 <laughs> 소차 양이. 와, 양념 보소. 와, 이거 먹어버리면 오늘, 야, 전라도밥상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제가 좀 조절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네, 그전에 좀 전에 기다리고 있는데, 벌써 몇 팀이 못 드시고 가셨는데, 아, 여기 이 집 맛있다고. 아, 굉장히 오래된 그런 명맥을 이어오는 전통 국수집입니다. 왜 맛있다고 하는지, 한번 알겠습니다. 국수 지금 면에 삶은 그 강도가 정말 적절합니다. 보통 시장에서 급하게 먹게 되고 또 막 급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 뽑아 놓으시고 하게 되면은 그냥 입에 들어가자마자 식감 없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 좀 그런 느낌이 있는데, 굉장히 면을 할 때 생생하게 잘 씹힐 수 있게끔 금방 뽑아서 금방 말아주신 그런 느낌입니다. 맛있는데요? 야, 국물만 좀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한 멸치 육수, 거기에 참기름이 살짝 좀 들어가서 고소한 맛이 납니다. 이게 바로 이 봉동 생강골 시장의 대표 국수 맛집 중에 하나인 이 노하우가 30년 이상이 여기 지금 육수에 녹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30년 이상 된 집이라고 합니다. 아, 그 내공이 있네요. 와.
국수가 뭐 다 거기서 거기지 하고 한 젓가락을 해보면은 입안에 가득 차는 고향의 맛에 감탄하시게 될 겁니다.
수수하면서 깊은 맛에 감동을 받은 봉동 생강골 시장 국수 한 그릇을 말끔히 비우고 전라도 밥상 찾아서 다시 떠난 길, 이젠 고산면으로 갑니다. 사람 사는 냄새 물씬 나는 골목을 돌다 보면 일반 가정집을 개조한 맛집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간 안 봐도 그냥 이 색깔만 보면 간이 딱 맞아요.
보통 반찬 몇 가지 정도 나옵니까?
전부 해서 한 30가지 가까이 가요. 음식 하는데 기름이 제일 중요해요. 매일매일 이거 한 병씩 손님 많은 날은 두 병. 진짜 들기름이 참기름보단 들기름이 사람에게도 좋고 음식도 맛을 내줄게.
고수에겐 비법이 있기 마련이죠. 이 집 찬의 맛을 내는 바로 만능 양념장입니다.
고추장, 고춧가루, 마늘, 생강, 물엿도 약간 들어가고 기름도 들어가고 또 거기 위에 소고주 다 들어가요.
똑같은 재료를 넣어도 정성에서 제대로 탄생한 만능 양념장. 찬의 3분의 1을 만들어내는 효자입니다.
아, 간만에 또 전라도 밥상에서 정말 전라도다운 전통, 야, 향토 또 그런 음식을 또 맛보게 되었습니다. 하, 반찬의 가짓수가 엄청납니다. 야, 14개, 3개, 7, 10, 11, 12, 13, 14, 16, 17, 18, 19.
아이, 이것이 또 네.
아이고, 네네네. 이건 또 무엇인지요? 와, 야, 이게 상다리가 진짜. 와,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해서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실은 여기에 뭐 누룽지도 있고 뭐 좀 있었는데 그걸 지금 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20가지가 넘는 이 반찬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상 그득하게 나오는 게 이제 기본 세팅인데 4인 기준이라고 하네요. 아, 두 분이 오나 4인이 오나 같은 가격으로 출발한다고 하는데, 근데 가성비상으로는 4인이 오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야, 근데 이게 다른 건 웬만해서 제가 조금만 짚어볼게요. 자, 이게 뭐, 아, 벌써 딱 보면은 정갈한 반찬들입니다. 뭐 오이 무침에서부터 뭐 다시마, 뭐 튀김에서부터, 야, 뭐 쑥떡, 와, 이런 찹쌀떡도 보이고, 도토리 묵에다가 야, 큼지막한 고등어, 야, DHA 고등어, 그다음에 목이버섯 여러 개 있는데, 야, 도토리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도토리전 있고요. 그리고 이거 뭐 홍어 무침 같습니다. 홍어 무침 있고, 야, 수육에 보쌈까지. 그리고 아, 양념게장. 아, 근데 좀 다른 건 대충 제가 봐도 알겠는데요. 한 가지 약간 좀 의문스러운, 처음 보는 듯한 그런 비주얼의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요 녀석인데, 저 처음 나왔을 때 저 이거 뭐 탕수 만두 막 이렇게 케첩 버물러진 거였었나 이런 생각도 하고, 거기다가 왜 그 칠리 새우 완탕 이런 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고요. 족발이라고 합니다. 족발이 지금 커팅이 약간 이렇게 길쭉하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단면으로 커팅이 일어납니다. 아, 맛을 좀 이따 지금 보면은 아, 놀라운 맛이 날 것 같은데. 자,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먼저 선호하는 도토리 전으로 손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도토리전. 야,
평소엔 잘 먹기 힘든 음식이죠. 그래서 가장 먼저 맛을 본 도토리전. 아, 제가 예상한 그 맛을 느낄 수 있었을까요?
예. 도토리전 위에 지금 이렇게 되는 것은 이게 호박인가요? 호박을 가지런하게 예쁘게 지금 썰어서 지금 모양을 내주셨습니다. 아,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이 도토리전 하나만 먹어봐도 아, 이 집의 내공이 좀 느껴지는 게, 보통 이렇게 먹게 되면 그냥 슴슴한 맛일 텐데 약간의 단맛, 그리고 약간의 짭짤한 맛, 그리고 이 도토리의 진한 맛까지도 느껴집니다. 도토리 부침개 통과! 아, 홍어 무침, 아, 미나리 홍어 무침 같습니다.
앞서 봤던 만능 양념장 기억하시죠? 깨끗하게 손질한 무와 홍어에 양념장을 넣고 잘 무친 다음 미나리는 마지막에 한 번 더.
손으로 직접 썰는다고 해요. 딴 데는 기계로 막 썰으다가 해요. 이렇게 두신두신 이렇게 막 쓰는데 우리는 홍어가 이렇게 난들난들해요. 손으로 다 썰으니까 이렇게 난들난들.
아, 제 파란 셔츠하고 아주 대비가 색깔이 잘 될 것 같은데요. 아, 홍어도 홍어지만, 와, 미나리가 요즘 제철인가요? 미나리도 제철이 있을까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와, 미나리 향 진짜 죽여주네. 와, 와, 파릇파릇 싱그러움, 다시 봄으로 돌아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홍어도 다른 뭐 비리다든지 생선 같은 느낌 전혀 나지 않고, 야, 이거 하나만으로도 저희 시골밥상 이 집에 와도 될 만큼, 아, 그 정도의 내공이 있는 맛있는 맛인데요. 그러니까 너무 어르신들만 좋아하시는 그런 맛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거 뭐 아주 뭐 어린이들이 이거 뭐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만은 딱 적당하게 정말 맛있는 맛입니다.
자, 현재 1위 등극. 네. 다음은 제가 달콤한 양념 좀 맛봤으니 그냥 가볍게 보쌈.
보쌈에서 수육은 어떻게 삶느냐가 핵심. 누린내를 잡는 건 파, 양파, 그리고 간장인데요. 질 좋은 삼겹살을 푹 삶아서 담아내면은 시골 밥상의 필수 명품 찬이 완성됩니다. 곁들여서 나온 묵은지와 야들야들한 삼겹살 수육을 함께 먹어봤습니다.
아, 이게 돼지고기가 보기하고 다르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아, 굉장히 잘 익히신 것 같은데요. 좀 부드러운 부위가 같이 좀 먹어볼게요. 부드럽게 아주 잘 익혀놨습니다. 와, 여기에서도 아무런 어떤 잡내가 나지 않아서 제가 조금 더 접근해봤습니다만은, 이 상태에서도 물론 전혀 나지 않는 건 아닙니다만은 고기, 맛있는 고기의 맛. 아, 이게 아까 너무 강렬하고 맛있어서요. 전 여기다 조금만.
오늘 제가 반한 미나리를 수육에 얹어서 먹어봤는데요. 와우, 이 조합 강력 추천합니다.
아, 아주 맛있습니다. 새우젓 하나. 아, 수육 정말 잘 삶으신 것 같습니다. 잡내 전혀 나지 않고, 그리고 도톰하게 지금 썰어놓은 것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이번에는 이 집에 완주 시골밥상의 필살기라고 불리고 있는 족발 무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 시골 밥상에만 맛볼 수 있는 족발 무침인데요. 이렇게 작게 자른 크기로 삶아서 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족발을 또 좀 적인 사람들은 저분으로 이렇게 집어서 먹는데 이렇게 족발이 크니까 손으로 뜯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해서 이렇게 했는데 노인애들이나 젊은이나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주니까 먹기가 좋대요. 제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것이 제일로 반응이 좋아요.
전혀 다른 비주얼이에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족발을 제가 잘 살코기만 좀 먹고 막 뜯어먹는 스타일이 아닌데 그냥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장님 만능 양념장과 만난 돼지 족발, 과연 어떤 맛일까요?
아, 어떤 맛인지 알겠습니다.
먹기 편하다 보니 사장님이 보여주고 싶은 맛도 더 잘 느낄 수 있더라고요. 쫄깃하면서 감칠맛이 잘 배어 있었고요.
족발. 아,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난 돼지야라고 좀 이렇게 터치되는 느낌은 훨씬 더 강합니다. 맛도 더 강렬하고. 근데 이 양념족발의 이 메리트는 아무래도 겉에 이 붙어있는 이 쫄깃쫄깃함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콜라겐 덩어리라고도 이제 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런 부분 여기 이거 이렇게 돌려서 골라 먹는 맛이 상당할 것 같은데요. 예.
크기가 작아서인지 손으로 잡고 먹을 때도 편하더라고요. 아우, 이 쫄깃한 돼지 족발 야무지게 뜯어 먹어봤는데요. 만능 양념장 맛에 잡내는 사라지고 고소함만 남은 족발, 요거 요거 별미였습니다.
돌 아, 족발. 아, 양념 족발도 얼핏 얘기 듣기에 이 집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이따 한번 사장님하고 또 만나서 좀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고, 자, 이어서 이제 <laughs> 웬만큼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제가 빠뜨린 게 있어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너무 가짓수가 많다 보니까 제가 깜빡 했는데, 오른쪽 끝에 있는 이 흑임자 죽, 이걸 제가 사실 처음 먹었어야 됐었는데, 이거 흑임자 너무 미안하다 진짜. 이거 먹고 나면 약간 좀 입술이나 좀 이나 이렇게 좀 시커매지긴 한데 일단 네. 오자마자 처음에 제가 죽을 먼저 먹었어야 했는데 좀 시간이 좀 흐른 다음에 먹어서 좀 점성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적당하게 점도가 느껴지는 그런 맛입니다. 그러면서도 너무 달지 않은 달큼한 맛이 좀 기분이 좋아요. 네. 아이고, 왜요? <laughs> 아이고, 오시는 건 아니었었는데, 아, 예.
아이고, 이렇게, 예.
오신 김에 앉으시죠. 예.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저희 집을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네. 여기 지금 음식의 가짓수가 정말 인심 좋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
이게 다 가짓수가 한 20여 가지 되는 것 같은데 다 해서 몇 가지 나오는 건가요?
아, 28가지 됐다가 30가지 됐다가 그때가 시장 보는 대로 새로 음식이 나오면은 좀 음식을 더 나오고 또 그래요.
아, 제철 또 이렇게 식재료 나오면은 이렇게 또 들어가고 빠지고 하다 보면은 28가지에서 30가지.
예, 예, 예. 철 따라서, 예, 예,
아까 저희가 상의 좀 뒤집어서 좀 한두 개 또 빼놓은 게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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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기 음식 같은 거 보면은 딱 봐도 다 여기 지역에서 나오고 있는 자연식인 것 같은데 음식 좀 자랑 좀 해주신다면 어떤 걸 줄 수 있을까요?
예, 예.
저희 집 시골 밥상은요, 저기 주로 생일상이라 해갖고 어르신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이게 생일상 딱 그 밥 차려주는 것 같다.
갖고 예, 예, 갖고 칭찬이 많고 또한 저는 이렇게 음식을 하면서 꼭 돈만 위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손님들이 맛있게 들고 가시는 걸 그때 기분이 제일 좋아요.
예. 네. 오. 아, 그래서 드시고 남은 음식 같은 거 싸가고 싶으시면은 얼마든지 싸가라고 또 하시는 거고.
어, 싸가고 예, 예, 봉지를 다 걸어놓고 싸가고 그래요.
오, 아하.
아, 예,
그러니까 여기저기 지금 걸어져 있는 일회용 봉투 같은 게 지금 음식 남은 거.
봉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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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그럼 서로 너무 좋죠. 네네. 특별히 좀 약간 가장 선호하시고 또 여기 있는 반찬 같은 거 드시다가 더 달라고 해도 소위 뭐 리필 좀 해주시.
음. 리필을 얼마든 드려요. 예,
아, 네. 짠. 그러니까요. 아, 저는 리필 같은 거 좀 해주면은 벌써 인심이 그건 가령 그러면은 다른 뭐 시금치라든지 여타의 반찬 리필 되겠지만은 이런 맛있는 홍어회 무침이라든지 이런 건 네.
예, 예. 이거를 손님이 드시다가 더 주시라고 그래요. 그러면 맛있어서 싸갈라고 그런다고 그러고, 아, 그러냐고 또 갖다 주면은 다 본인들이 싸가지고 가요.
네. 어.
본인들이. 예, 예,
아. 그러니까 여기 메인 요리 같은 경우에도 아니 족발도 좀 더 주세요 해도 더 주시나요?
예. 아, 예. 그러면요.
서울에서는 이건 안 주는데?
예. 아니, 저 다 드려요.
양념게장은?
이것도 드리고.
먹다가 부족하면 더 달라면 더 줘요?
어떤 손님은 또 이 된장국도 또 가져가는 분도 있어요.
아, 시래기 된장국도 싸가시는 분이 계세요?
예, 예, 예.
아, 소문나겠는데, 이거.
아, 소문이 났어요. 여기 푸지고, 푸지고 맛있고.
<laughs>
이제 저는 모르겠는데 손님들이 그렇게 평을 해요.
손님들 사이에서 그게 진짜 평이잖아요.
예, 예.
영화도 재밌는 영화가 아무리 재밌다고 올리는 것보다도 입소문 타는 게 최고이듯이.
어떤 손님은 또 제 손을 악수를 해갖고 그 솜씨 좀 이렇게 전달 좀 한다고 하면서 손 악수도 하고 그런 손님 많이 있어요.
네. 그 정도예요?
예, 예,
아, 그 손맛 좀 제가 좀 가져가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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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를 좀 받아가겠다. 정기를 받아가겠다. 이런 분이 계시다고요?
예.
아까 우리 사장님 관절이 조금 이제 불편하시려고 하시는데 관절 관리도 잘 하셔야겠습니다.
안 좋아요. 예, 예. 근데 손님들이 기분 좋게 하면 이게 안 아파요.
음,
아프다가도 안 아프고 손님이 말하자면 좀 코로나 때문에 조금 중단했었거든요.
음.
그때는 더 아프더라고요, 무릎이.
맞아, 맞아요. 그냥 즐겁게 맛있게 드시는 모습 보면서 또 힐링이 되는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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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요, 제가 이렇게 음식을 하나하나 할 때마다 즐겁게 노래를 불러가면서 해요.
음. 주로 어떤 노래예요?
그것이 아리랑 아리랑을 해요.
아리랑, 아리랑 불러게 시작.
예.
아리랑 그럼 부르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죠.
아리랑을 부르면서 이 음식을 제가 만들어요.
예.
그런데 여기 오신 분들도 한번 오셔서 가족끼리 한번 와서 드셔봐요. 진짜로 이 여기 식당 주방 아줌마가 과연 이래서 선전을 하고 음식이 하니까 음식이 맛있다는 걸 놀래가지고 집에 가서 주무시다가 또 여기 한번 가고 싶다 그 생각이 날 거예요. <laughs>
옳거니, 야, 간만에 정말 저 전라도 밥상에서 시골의 인심이 그득하게 느껴지는 실력 있는 그런 전통 밥상을 또 맞이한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너무 기분이 좋고요. 앞으로도 또 많은 분들 오셔도 또 정성으로 또 이렇게 다.
예. 아니, 감사하고 이렇게 저희 집 와주셔서 감사한데요.
네.
앞으로도 즐겁게 음식을 더 좀 맛있게 연구해가지고 많은 사람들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요.
네. 좋습니다.
예.
자, 오늘 전라도 밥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끝곡 아리랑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완주군 고산 시골에서 아리랑을 흥얼거리며 차리는 솜씨 좋은 진수성찬. 바람 따라 계절 따라 완주에서 나고 자란 특산물로 지어 몸과 마음을 치유하기에 누구나 꼭 와서 드셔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그곳에 맛과 또 감동이 있으니까요. 자, 오늘도 전라도 밥상 잘 먹었습니다.